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잔고 2만원? 3만원? 이슈로 인천국제공항에서 만원의 행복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뭘 먹으러 가볼지 <laughs> 한번 위층에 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막
과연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뭐가 있을지.
아니면 그건 어떨까요? 저랑 반띵을 하는.
좋은데요? 반띵?
그러면 여러 개 먹을 수 있고.
라면 세트 발견! 라면 세트 먹으면은 인당 2,000원? 그럼 라면 세트로 시켜보는 걸로 할까요?
좋아요. 지금 저가 적게 먹는다고 혜림 언니가 수저 세팅 다 해준대요. 저는 오늘 공주가 된 느낌이네요. 럭키비키잖아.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식사 끝! <laughs> 방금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요. 그래서 조금 한적한 데로 가서 쉬어볼까 합니다.
와우.
아, 배불러.
가고 있는데 얼추 좀 어느 정도 스퀘어를 달성하신 느낌이신가요?
네? 뭐라고요? <laughs> 네.
잘 하는 것 같아요? 만원의 행복을?
2,000원에 밥 먹기는 완전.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도요?
네. 니요? 배부르다며.
<laughs> 네, 네니요요? <laughs>
아니, 빛이 너무 잘 들어오는데?
아, 그럼 나도 조금. 어, 진짜? 저게 T2지?
응. 아니, 탑승동 아니야?
몰라.
T2랑 T1 사이 탑승동 있었던 것 같아.
아, 맞아. 저 뒤에가 T2.
응. 그리고 저게 관제탑인가 봐.
관제탑, 맞아, 맞아.
우리 좀 알아.
아무래도 우리가 그래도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서포터즈니까.
오늘 끝나고 어떤 계획 있으실까요?
저는 집에 가거나 아니면은 학교로 가서 음주를 <laughs> 하거나.
아, 여기서 아예 그런 거 찍어도 재밌겠다. What's in my bag?
음주 컨텐츠.
What's in my bag?
그러니까 여행자.
어,
나도 생각했어. 어머나.
여기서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인천공항 SNS 서포터즈라고 하면 제일 많이 듣는 질문 1위가 뭐야, 너네?
좋다. 이런 재밌다.
나는 어제 아빠한테도 들었던 건데 공항 서포터즈면 뭐 비행기 티켓 같은 거 안 주냐고. <laughs> 약간 막 항공 50% 할인 이런 거 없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아니 내가 무슨 항공사 서포터즈도 아닌데 그게 무슨 말이 되냐.
어, 응. 나는 그러면 그거 홍보대사야.
아, 근데 홍보대사는 아니지.
홍보대사는 에스파가 하고 계시거든요.
카리나 씨. <laughs> 에스파가 하고 있고
저희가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서포터즈일 뿐이고.
우리는 뭔가 공식 유튜브를 책임진다면 홍보대사라는 분은 뭐 여기 또 와서 뭐 해보고 이렇게 되게 다양한 걸 하는 거니까.
응. 진짜 홍보대사시.
진짜 홍보대사예요. 그냥 우리는 뭔가 홍보대사의 역할만 한다.
얼굴이시지.
홍보를 한다라는 거 하는 거야.
좀 젊은 아이디어로?
그치. SNS 서포터즈는 대학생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이게 들리고 있을까? 그 다음 장소로는 기념품 샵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따개가 둘 다 가능함. 그치만 무려 금액이 10,000원. <laughs>
<laughs> 만원의 행복이니까 10,000원!
10,000원. <laughs> 귀엽지?
응.
15,000원. <laughs> 이거 귀여운데.
형광펜?
응, 그런 건 살만하지.
형광펜 할만하다.
이 멀티펜.
그러니까 멀티펜은 할만하다.
그치.
멀티펜 2개.
좋다. 하나 하고 하나는 귀여운 동생 한 명 주면 되겠다.
오.
<laughs>
과연 궁금했던 엽서의 가격은? 야, 2,000원이야.
살 수 있네. 두 장은 살 수 있겠다.
아니, 엽서 살 수 있네. 진짜 괜찮다니까?
그 옆에 거 예쁜데? 서울 코리아.
그치? 귀엽지?
이거 나도 사고 싶다.
이거 귀엽다. 엽서 2,000원이야. 이건 사야겠다. 캣도 엽서 2,000원. <laughs>
그러면 남은 잔고 2,000.
2,000원. 아, 이것도 귀여운데. 얼마일까요? 얼마인지 안 써있네? 얼마인지 여쭤보자.
네.
확인해드릴게요. 3,500원이요? 근데 이거 예쁜데, 그치?
응.
내가 진짜 예쁜 거 찾았어.
뭐?
뭐 살 순 없겠지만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
헉, 우와.
그치? 이거 진짜 예쁘지? 입체 마그넷. 이것도. 이거 딱 10,000원이야. 생각보다 얘가 싼데?
그럼 밥 안 먹고 이거 살 거야?
아, 아니?
거봐. <laughs>
아니, 뭐 그렇다는 거죠.
와, 필터 샤워기도 팔아? 레전드다.
안경 닦기도 팔아.
진짜 다양하다.
다양하다잉. 엽서 2개 살까요?
좋아요.
너 뭐 가질래? 너 이거 살 거야?
진짜 나 사주는 거야?
이것도 있어.
아,
아니, 난 병따개 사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소주를 사고 싶네.
<laughs> 8,000원.
저도 그럼 언니랑 네, 커플 살게요.
이거? 커플 엽서로 할까요?
커플. 와. 와. 오픈이어가지고.
아, 4,000원이에요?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커피는 제가 선물 받은 기프티콘을 쓰려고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무료 와이파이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어디든지 인터넷을 사용하기가 되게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페에서 편집 좀 하다가 좀 놀거리를 찾아다니려고 합니다.
막간을 이용한 편집 꿀템 소개하기. 우선 1번은 아무래도 노트북이 가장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마우스랑 마우스패드. 아무래도 이 trackpad로 하면은 편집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불편해서 저는 항상 마우스를 챙겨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외장 메모리. 외장 메모리가 없으면은 이거를 노트북으로 옮길 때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저는 그냥 결국 활동비 받은 걸로 제일 먼저 지른 게 이 외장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밖에서 편집하려면 저는 이 노트북이 맥이 아니어서 삼성이어서 에어팟이랑 연결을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선 이어폰과 충전기 정도가 있으면은 밖에서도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작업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숏폼 하나 편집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지금은 카페에서 작업을 다 마치고 K컬처 뮤지엄이었나 이름이?
맞아.
거기로 가볼까 하는데 와, 여기 뭐야?
진짜 진짜 예쁘다.
되게 좋다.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있어.
되게 넓은 공간이 있어. 가볼게요. 으아! K컬처 뮤지엄에 왔습니다. 아이씨. 하이 하품.
아, 쏘리.
벚꽃이 폈어요. <laughs> 우와, 5월인데 벚꽃이다.
와, 5월인데 벚꽃이 폈다니. 감사합니다. 오! 아니야, 너무 귀엽게 나온다. <laughs>
다 떠나가는데? 저기요?
아, 지금 너무 예쁜데?
지금 시간은 7시 30분인데요. 편집을 거의 다 마쳐가지고 이제 저장만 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